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국민기업 관성 차관성 채널에서 직접 여러분들한테 전업 투자를 할 수 있는 길을 열어드리겠다라고 제가 공언을 했습니다. 지금 뭐 계속 이렇게 오늘도 뭐 대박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오늘도 뭐 코스피 종가 3100을 제가 정확히 예측을 했고, 어제 시황 분석을 해 드린 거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이제 어제입니다. 어제 코스피 어제 3100이 고점이었고요. 이후 급락했었던 거 여기 자료를 썸네일을 보시면 내일은 무조건 상방으로 쳐야 된다. 자, 제가 코스피 전망 예측하는 이 자료를 여러분들이 쭉 꾸준하게 보시면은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전종목 코스피 코스닥 전종목, 자, 여기 보시면은요, 1월달이죠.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료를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자, 여기 이 자료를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자, 이날 보십시오. 코스피 3267 꼭지 목표가 적중. 자, 지난 1월 11일 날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제가 이 동영상을 보시면, 자, 코스피 3267이 3267입니다. 3267이 꼭지 목표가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지난 두 달 동안 종합주가가 계속 급락을 했습니다. 단 한 번도 제가 틀리지 않죠. 단 한 번도 제 시황 분석이 절대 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전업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은요, 이 코스피 코스닥 글로벌 시황 전 종목 이 시황 정보 두 달 동안의 자료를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검토를 해 보시면, 제가 오늘 코스피 바닥, 오늘 코스피 고점, 자, 0.00 몇 틱으로 잡아냅니다. 0.001틱으로. 자, 이 자료가 자그마치 지금 60일치가 있으니까 이런 걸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들어가서 보시고, 아, 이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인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에서 종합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저 혼자 받고 뭐 전 세계적으로도 저 혼자밖에 없다. 내가 누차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동영상 자료가 다 근거 자료가 아닙니까? 단 한 번도 안 틀리잖아요. 자, 이 자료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전업 투자를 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희망이고 등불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인정하시게 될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자, 전업 투자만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겠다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증폭이
자, 10만 명을 양성할 것이다 라고 제가 예측했죠. 예측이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드렸습니다. 자, 10만 명을 양성하겠다 내가. 그래서 외인 세력들 여기 한번 보십시오. 무한도전 1천만 원으로 1년 내에 10,000%, 자그마치 10,000%. 자, 1,000만 원으로 10억 벌기에 대한 프로젝트를 내가 한번 시작을 해보마. 자, 외인 세력들과의 전투특공대 해가지고 제가 10만 명을 양성을 하겠다. 이렇게 전업 투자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평생 돈 벌어먹는 지식이에요. 이게 이건 돈으로도 이거 배울 수 없는 지식입니다. 자, 이것을 제가 그동안에 방송을 하려고 하려고 계속 하다 말고 하다 말고 했었던 이유가 바로 뭐냐면, 제가 이런 얘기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어떻게 됐든 제가 이제 외인 세력들, 이 글로벌 리스트, 자, 누굽니까? 월가이고 유대금융이에요. 자, 걔네들을 상대로 월가 애들하고 여러분들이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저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저 쫓아올 사람 없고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저 쫓아올 사람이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제 방송 보시면 인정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희망을 보게끔 될 거예요. 자, 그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자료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전업투자자 여기 보시면은요, 맨 위에입니다. 국내 선물 옵션 ETF 코덱스 레버리지 인버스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전업 투자자를 제가 10만 명을 양성을 할 텐데 300명이 확보가 되면 시행을 하겠다라고 제가 밑에다가 포스트에다가 글을 썼습니다. 자, 그냥 막연하게 저도 참여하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저는 무조건 배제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대로 이 10만 명에 해당이 될 수 있는 사람, 제 방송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제가 말씀드렸죠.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한 구독자만 제가 시작을 하겠다. 그래서 구독 신청하신 분들 그 구독자 닉네임이 다 나오니까 그렇게 확인이 된 사람들은 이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바로 밑에다가 이 맨 밑에다가 제가 신청을 하십시오 라고 제가 글을 썼습니다.
자, 도시님이 입금을 했어요. 도시님이 입금을 해서 저 기다리겠습니다. 무조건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했고, 그리고 무의도님도 입금을 했습니다. 300만원 입금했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두 명이 지금 대기 중입니다. 이 300명이 언제 찰지는 몰라요. 언제 찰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겨울나기님하고 90, 뭐 우리 여기 회원들도 몇 분 이제 들어오실 텐데, 자, 여기에다가 이제 댓글을 쓰시면 됩니다. 자, 말로만 아 저도 돈 벌고 싶다 이러는 사람들, 말로만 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제가 절대 안 받아들이고요. 저희 카페의 회원들, 회원으로 가입한 사람, 그 다음에 유튜브에 구독 신청을 하신 분들, 자, 그분들이 찾아오셔가지고 여기 계좌번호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입금하고 대기를 하셔야 돼요. 말로만 뭐 밑에다가 백날 써봐야 소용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300명이 차면은요, 제가 방송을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자료를 제가 만들기 위해서 최근에 이 10만 명을 모집을 하겠다 이러고서 제가 지금 이제 수익률을 지금 올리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자, 2022년도 2월 23일, 자, 133만원의 수익이 났고요. 자, 오늘은 5월 25일 날 556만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2월 25일 날 여기 날짜 나오죠. 앞서 말씀드린 것대로, 자, 이 하나대투는요, 하나대투는 모의투자가 정확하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잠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잠깐만 기다리세요. 요거를 제가 준비를 해놨어야 되는데 준비를 못했네요. 자, 요 자료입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중지시킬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저는 하나대투인데, 하나대투는 모의투자면 이 주문창, 그 다음에 손익조회 창에 여 가운데다가 가로 열고 모의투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전투자는 여기 옆에 모의투자라고 이 가로가 없죠. 자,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국내 선물도 모의투자는 여기에다가 가로 열고 모의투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수익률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파워포인트가 자그마치 4년 동안의 수익률입니다. 4년 동안에.
자, 4년 동안에 해외 선물 2년 동안 수익률이고요. 이거 한번 쭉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이 자료 자그마치 2년치입니다. 2년치. 그리고 100만원 갖고 1억을 버는데 맨날 며칠이 걸릴 것인가. 그거에 대한 무한도전이 국내 주식으로 2년 동안의 수익률 자료가 조금 있으면 이제 다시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전업투자라는 건 뭡니까? 전업투자라고 하는 건 평생 벌어먹을 지식이에요. 자, 평생 벌어먹을 지식인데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거거든요. 자, 지금 이 수익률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 어마어마한 수익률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여러분들한테 그런 자료를 보여드렸는데, 해외 선물 양도소득세를 제가 6억 2천만 원을 냈다고 그랬죠. 자, 그 자료를 보신 분들은 다 이전에 다 제 유튜브 채널에 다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시기 힘들죠. 그리고 요즘은 이 정규직이 거의 없습니다. 전부 다 비정규직이고요. 회사 언제 잘릴지 모르고 여러분들 미래가 불투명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누구든지 이 꿈의 직장, 이 전업투자에 대한 꿈은 누구나 다 갖고 있어요. 자, 누구나 갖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성공은 못하는 거 아닙니까? 자, 이 시장은요, 철저하게 지식이 돈을 벌어주는 겁니다. 지식이. 자, 여러분들이 왼쪽에 지금 이 파워포인트가 자그마치 4년 동안의 수익률이에요. 4년 동안에. 4년 동안에 단 한 번도 손실이 없는 저 해외 선물인데, 해외 선물은 그래도 조금 좀 어려워요. 근데 국내 선물은요, 눈 감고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국내 선물 옵션, ETF, 코덱스 레버리지 인버스. 자, 나는 선물 옵션이 무서우면 나는 못하니까, 선물 옵션 나는 무서워서 못하겠다. 그러면 요새 여러분들 ETF 전문적으로 거래하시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ETF. 이거는 주식하고 똑같은 개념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제 방송을 들으면서 매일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시면서 매일 돈벌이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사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말로만 해가지고는 소용없다. 말로만 해가지고 소용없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대로 이 메인 페이지 맨 위에 공지창에다가 걸어놨습니다. 이 밑에다가 계좌번호에 입금, 나 적극적으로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고서 100만원 딱 입금하시고 대기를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300명 차면은 제가 방송 시작합니다.
만에 하나 300명이 안 차게 되면 중간에서 최소한 150명 정도는 차야지 어떻게 광고를 한다. 방송을 해도 방송을 할 거 아닙니까? 두세 명 데리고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최소한 한 200명, 150명, 200명 정도가 돼야 제가 벌어들이는 수익금보다 훨씬 나올 수 있으니까 제가 거래를 중지하고 여러분들 돈을 벌어들일 수 있도록 방송을 하는 거죠. 자, 저로 인해서 여러분들 평생 큰 돈을 벌고 싶다 그러신 분은 무조건 저를 찾아오십시오. 자, 저를 찾아오시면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